설명 좀 해줘요, 장비.
아, 장비요? 아, 이거는 어 십구, 이십 시즌인가? 이십, 이십, 이십일 시즌에 산 거고요. 이게 어, 서밋 백십짜리, 백십짜리 뱀부라고 하는 스키보드입니다. 이게 중경에, 네?
실제 대나무판이 들어가 있죠?
네, 대나무판 뱀부라고 하는 게 대나무 뭐 해가지고 뭐 설명은 있는데 제가 그냥 아, 이게 너무 이뻐서 <laughs> 느낌은 어, 딱딱합니다.
실제 대나무판이 들어가 있죠? 느낌은 어때요? 딱딱해요?
딱딱하고 일반 리볼트, 아니, 일반 레벨 팔보단 좀 딱딱한 편입니다.
하코다보다는.
네?
하코다보다는.
하코다랑 하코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근데 회전 반경이나 폭이나 스펙이 하코다하고 비슷은 한데 약간 길어진 거 아니야?
한 일 미터? <laughs> 일 미터 정도 긴 것 같아요.
내 느낌은 레벨 쪽보다는 하코다 쪽 느낌인데 약간 길어진 느낌.
네네. 네, 약간 길어지고 라이딩에 백십짜리니까 좀 더 라이딩에 괜찮고, 네, 안정적이고,
좀 안정적이고 떨리는 거 없어요? 덜덜덜거리는 거 이런 거?
뭐 떨리는 거는 뭐 여기에 원래 스키보드의 파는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힘을 제대로 주지 않으면 어차피 떨리기 때문에 뭐 스쿼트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
음, 그렇지. 그런 건 있어. 아, 스커트.
<laughs> 네.
스커트 최고지.
스쿼트 열심히 하셔야 되고, 네, 스쿼트 열심히 하셔야 되고, 이게 저는 좀, 어, 라이딩 성향과 트릭 성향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저도 중경에 위치되어 있는 게 편하고 그래서 이걸로 왔는데 어, 제 스타일에 너무 맞더라고요.
남자는 스커트야. 나는 후경인데 보면 되게 중경이야.
아, 네.
난 요번에도 일부러 뺐거든?
네, 딱 중경이에요.
조금 더 뺐어, 저번보다.
어, 어, 뒤로. 저는 딱, 딱, 진짜 앞에 몇 센치, 뒤에 몇 센치 해서 <laughs> 바로 딱 맞춰가지고 맞췄습니다.
어, 옷이 있습니다.
아, 옷이 감사합니다.
자, 조심히 탑시다.
이게 뒤가 제일
오케이.
뒤가 가장 이쁘고
밑에가 있어.
사람 좀 가면은 다행이에요.
천천히 가, 천천히.
네?
아까 못 쫓아가겠더라.
아, 그래요? 천천히 가겠습니다.
떨어졌어? 네 거야?
아니요?
누구 거야?
없었어요?
너 잘 듣는다. <laughs> 저번에 보고 있었네.
그 전화를 해야 되는데?
아니, 패드는 있어?
전화 있어요. 아니,
아니, 전화 오겠지?
전화 오겠죠. 한 번 두세 전 스케치. 삼 분 전.
또 오겠지. 또 오겠지. 근데 여기 타는, 여기, 여기 타는 사람은 여기 타는 사람들일 거야, 아마.
여기 타면은, 네. 전화해야 돼. 가실까요? 아, 이거, 이거 받아야죠.
그치? <laughs> 찾아, 찾아줘야 되겠다, 야, 저거.
이거 하나 해주세요.